제가 유산균 세 봉지 아니면은 이제 포춘차 한 봉지 하고 해서 꼭 물을 마셔서 근데 꼭 먹어 유산균.
어, 어. 드시는 게 그러면은 어떻게 점 아침에 그럼 일어나서는 어떻게 드세요?
아침에는 이제 누플러스
네, 뉴플러스,
응,
저기 저기 뭐야 포춘차
포춘차,
응,
그 우리 그 뭐지 이거 단백질 다 먹었고 병에 드는 거 그거 하나씩 예, 알파 저기 저기 뭐지 어, 또 에너지 에너지 플러스 또 뷰티펄
단백질, 어, 그 다음에 알파, 어, 잠깐, 어, 네, 계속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응,
그것까지는 다 먹어요. 항상 아침에는 꼭 먹어.
어, 그러니까 아침에 드시는 게 이거랑 이거랑 포춘이네.
아침은 잘 먹어야 되잖아 우리가. 음, 음, 예. 포춘차, 뉴플러스랑 또 있잖아.
어, 뉴플러스, 어, 어, 유산균, 어,
여기에 있는 제품은 유산균, 또 에너지 플러스,
응.
에너지 플러스,
또 알파, 응,
어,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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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 그, 저기, 스포츠캡스.
응. 그 다음에 우리 그 운동할 때 먹는 게 스포츠, 스포츠 그거 있잖아.
스포츠 캡스, 맞아. 스포츠 캡스.
그때 많이 사다 놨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그리고 그 눈에 좋은 거 있잖아.
어,
포춘차 같이 생긴 거.
어, 그리고 뉴플러스.
어.
뉴플러스, 뉴플러스,
그리고 라즈베리.
예.
라즈베리 눈에 좋은 거, 어,
아침에는 꼭 먹어요, 이렇게 다.
어.
가, 가지수가 많죠.
아니, 지금, 어, 가짓수도 많, 많기는 한데,
응,
음,
오래간만에 제가 뵀잖아요. 근데 얼굴이 너무 좋으셨잖아요.
응.
피부도 너무 좋아지고, 살도 지금 엄청 저보다 더 날씬해져갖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비법을 제가 말씀해달라고 했는데, 그럼 아침 식사는 이렇게 드시고, 그러면 점심에만,
네. 응, 응. 네. 점심에는 밥을 그냥 많이 먹어요. 먹고 먹는 다음에 이제 유산균 3개, 이제 저기 포춘차 한 봉지를 그냥 털어놓고 물을 마셔.
응, 어, 어. 아, 그냥 입에 그냥
음,
예, 예, 예.
털어놓고, 어, 식사를 그냥 충분히 하고 싶은 걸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저녁에는 이제 간단히 포춘차, 누플러스, 그 다음에 우리 여기 하나 빠졌다.
네. 음. 네.
단백질?
그, 아니, 나는 저거, 저거.
응. 바이타쉐이크?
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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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맞아. 쉐이크가 빠졌네요.
예, 저거.
요거. 아,
<laughs> 모르니까.
네네네.
예,
맞아, 맞아요.
어, 요렇게.
예, 그렇게 하고 저녁에는 이제 에너지 플러스 이게 이게 저기 뭐야 스포츠 그거 요거 요거 이제 그렇게 먹어.
네. 네. 어, 스포츠. 어, 어, 뷰티풀.
예, 예, 꼭 그렇게 먹어.
저녁에는. 와. 아니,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신 지가 얼마큼 되신 거예요?
저는 이렇게 한 지가 한 1년 넘었나요, 제가?
1년 넘었는데 지금 이렇게 조금 더 살이 이렇게 좀 지금 한 며칠 전보다 좀 많이 빼주신 것 같은데.
응. 이렇게 먹으면서 이제 운동을 했지. 몸이 좋아지니까.
아,
운동을, 운동을 어떻게 하셨어요?
예. 제가 이제 아침에 한 5시에 일어나면 이제 이제 성경 말씀 읽고 기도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한 시간 동안 걷는 운동에다가 이제 걷는 운동 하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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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뛰다가 걷다가 뛰다가 걷다가 한 시간.
세상에. 근데 이렇게 변하셨다고요? 아니, 너무 아름다우신데.
그래요?
<laughs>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니, 부럽기도 하고, 어, 저도 좀 많이 더 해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요.